뭐가 희신인지.
교육이나 그런 쪽은 공부가 안 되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인성이 무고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글 공부를.
다.
예, 그 다음에 이것이 또 뭐냐면 부모의 덕을 파하는 거잖아요. 현, 현대 사회에서는 기본적인 부모 덕을 자기가 살아가면서 깨묵지만 옛날에는 받을 것도 없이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보통 형제 중에 예, 이런 양인의 인자를 가지고 활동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 그 밑에서 보통 기술을 보통 전수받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독립을 하게 되는 건데, 결국 이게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병화를 희신으로 삼는 데는 뭐 이견을 가는 게 아니다. 그러나 인생의 행불행의 차원에서 볼 때는 이놈이 결국은 나를 울리고 웃긴 놈이다, 이거예요. 그게 희기동소다, 이거죠. 차라리 여기 어디에 있었더라면, 여기 있었더라면, 그죠. 양인에 머물러서, 예, 형과 함께 불만스럽더라도 갔더라면, 예, 오히려 일생의 안락은 훨씬 더 수월하게 안락함을 이루었을 것이다. 그래서 형이 귀신인 줄 알았는데, 내가 형한테 피 빨리며 사는 줄 알았는데, 결국 뭐예요? 인생을 살고 보니까 형이 결국 희신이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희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요? 하나가 고정됐다 생각하면 안 된다. 희기가. 예, 지금은 이제 이걸 안 하니까, 이걸 안 하니까 뭐라고, 뭐만 쓰는 거예요, 지금? 임목, 임목, 임목만 쓰죠, 그죠? 토끼 묘자도 쓰죠? 예, 간혹 깡총, 깡총 띵 핸들을 붙잡고. 깡총, 깡총 한 번씩 뛰잖아요, 그죠? 범처럼 날라다님. <laughs> 그죠? 예. 줄무늬도 들어있음. 갓도 있음. 예? 갓, 갓도 있는데, 그래. 범인자의 갓이다, 이게. 그 갓쓴 차다, 갓쓴 차. 예. 그래서 미국에 택시가 cab, cab, 그죠? 씨 에이 비예요, cab. 씨 에이 피? 아닌데. 씨 에이 피, 씨 에이 비 맞죠? 예, 예. 이렇게, 이 모자, 모자를 썼다는 그 택시 상징이잖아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아무튼, 예, 팔자에 이제 뭘 쓰니까, 병화는 이제 안 쓰고, 뭘 쓰니까, 인목을 쓰니까 그냥 나는 행복한 사람, 괴로움은 없다, 이거죠, 적어도. 예, 부귀, 부귀영화나 번영은 아니라도 결국 괴로움이 없더라. 그래서 팔자에 강화되어 있는 인자를 항상 쓰는가 안 쓰는가를 점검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네.